민주당에서 후보를 내야 되는데 후보가 마땅치 않아. 그래서 후보를 옹립을 하려고 한 사람이 문성근, 문익환 선생의 아들 문성근 씨. 이 사람이 100만 민란이라고 해서 대통령 후보감을 국민들 100만 명의 국민들로 민란을 일으키자 해가지고 대통령 후보 추진 누군가를 세워야 된다. 지금에 있는 정치인 가지고는 안 된다 해서 대통령 후보를 머릿속에 그렸던 사람이 유시민이었어. 2009년 이후, 2009년 즈음에서. 그런데 문성근의 머릿속에는 유시민을 머릿속에 두고 100만 민란을 막 준동을 시켰는데 유시민이가 국민참여당에 가버렸네. 민주당에 가지도 않고. 이래서 방향을 틀었어. 100만 민란이 문성근이 방향을 틀어서 여러 사람들이 골라서 골라서 한 게 문재인이었어. 그래서 문재인이 2012년도 대통령 후보가 됐어.